안녕하세요. 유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. 아, 벌써 한 주가 가고 주말이네요.
네, 안녕하세요. 시간 정말 빠르죠?
네. 오늘 필리핀 투데이에서는요, 이번 주 필리핀 주요 언론 소식들, 그중에서도 여기 계신 우리 교민분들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만 골라서 전해드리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복잡한 뉴스들 속에서 핵심이랑 또 그 의미까지 예, 같이 한번 짚어보시죠.
어, 첫 소식은 교통 관련인데요. 지난 수요일 십팔 일이었죠. LRT-1 노선 운행에 좀 큰 차질이 있었어요.
아, 네네. 그거 뉴스 나왔었죠.
네, 오늘 필리핀 언론들 보니까 리뎀토리스트 아세아나 역하고 바클라란 역 사이, 거기 전기 설비 문제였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전기 문제였군요.
네, 그래서 오전 한 여덟 시 오십사 분부터 거의 뭐 아홉 시간 동안 일부 구간만 다녔다고 해요. 그러다 오후 다섯 시 반 넘어서야 그때야 이제 전 구간 운행이 됐다고 하니까.
와, 정말 많은 분들이 엄청 불편하셨겠네요. 출퇴근 시간 걸렸으면 더더욱요.
맞아요. 길도 많이 막혔다고 하고요.
네. 근데 이게 뭐 단순히 그냥 그날 하루 있었던 사고 뭐 이렇게만 볼 게 아니라요.
음,
필리핀의 전력 공급 시스템, 이 문제를 좀 같이 생각해 볼 지점인 것 같아요.
전력 공급 문제요?
네. 이론적으로 보면요. 필리핀 전체 발전 용량이 대략 한 이십팔 점 오에서 이십구 점 육 기가와트 정도 되거든요. 이게 이천이십오 년 예상 최대 수요인 한 이십이 점 구 기가와트, 이걸 넘어서요.
오, 용량 자체는 충분한 거네요.
그렇죠. 이론상으로는요. 근데 왜 자꾸 이런 문제가 생기냐? 이게 바로 전기를 보내고 나눠주는 그 송배전망 자체가 좀 낡고 비효율적인 거예요. 뭐랄까 전기가 다니는 길이 좀 안 좋은 거죠.
아, 기반 시설 문제군요.
네. 지역별로 전력 사정 차이도 크고요. 또 아직 그 석탄 발전에 많이 의존하고 있잖아요. 한 사십일 점 육 퍼센트 정도요. 이것도 좀 불안정한 요인이고요. 재생에너지로 바꾸고는 있는데 아직 갈 길이 좀 멀죠.
그렇군요.
그래서 이런 전력 문제가 대중교통뿐 아니라 우리 교민분들 일상생활이나 또 사업하시는 분들 그 운영에도 바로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.
네, 정말 중요한 문제네요. 자, 그럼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지프니 요금 얘긴데요.
아, 또 오르나요?
네, 일 페소, 일 페소 인상 가능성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. 그 육상교통 프랜차이즈 규제위원회, 엘티에프알비라고 하죠.
네네.
거기서 다음 주 중에 인상안 승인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
역시나 국제 유가 상승, 이게 가장 큰 이유고요.
음, 그렇죠. 기름값이 문제죠.
네, 만약 결정이 되면 기본 요금이 십사 페소, 십사 페소가 되는 겁니다.
하, 이게 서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교통비 오르는 게 바로 생활비 부담으로 가니까요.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.
그렇죠. 매일 타는 건데요.
네. 운송업계 쪽에서는 뭐 비용 올랐다고 계속 인상을 요구해 왔었고요. 근데 작년에 조사한 걸 보면 시민들 대부분 한 칠십일 퍼센트 정도는 반대했었거든요.
아, 반대가 많았군요.
네. 정부가 물론 그 연료 보조금 한 이십오억에서 삼십억 페소 정도 지원하고는 있는데 이게 뭐 얼마나 체감 효과가 있을지 또 제때 잘 지원이 되는지 이건 좀 의견이 분분해요.
그렇군요.
최근에 필리핀 전체 소비자 물가 상승률 보면 오월 기준으로 일 점 삼 퍼센트로 좀 둔화된 것처럼 보이긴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매일 쓰는 교통비가 딱 오르면 체감 물가는 확 뛸 수가 있어요.
네, 그럴 수 있겠네요.
이건 뭐 교민분들 가게 운영하시거나 아니면 직원들 월급 문제 이런 거에도 좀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지프니 요금 인상 소식, 이것도 계속 지켜봐야겠네요. 자, 마지막 소식입니다. 포춘지가 이천이십오 년 동남아시아 오백 대 기업 목록을 발표했습니다.
아, 네. 그거 나왔죠.
여기에 필리핀 기업이 총 마흔 개나 이름을 올렸다고 해요.
오, 마흔 개요? 꽤 많이 들어갔네요.
네, 산미겔 코퍼레이션이 전체 구 위, 필리핀 기업 중에서는 제일 높았고요. 에스엠 인베스트먼트가 이십오 위, 이십오 위를 차지했습니다.
역시 산미겔하고 에스엠이네요.
네, 그 외에도 메랄코가 삼십오 위, 아이알라 코퍼레이션 사십칠 위, 제이지 서밋 홀딩스 오십 위, 그리고 비디오 유니뱅크가 오십칠 위, 이렇게 백 위 안에 여러 기업이 들어갔어요.
네, 이 목록을 보면요. 필리핀 경제 현재 그리고 또 앞으로 어떻게 갈지 이걸 좀 읽을 수 있는 재미있는 포인트들이 있어요.
어떤 점들이 있을까요?
일단 뭐 전통의 강자들 방금 말씀하신 산미겔이나 에스엠그룹 같은 곳 말고요. 올해 새로 들어온 기업들이 좀 눈에 띄죠. 메트로 퍼시픽 인베스트먼트라던가 니켈 아시아 같은 곳이요.
아, 니켈아시아면 자원 쪽인가요?
그렇죠. 니켈 아시아의 등장은 필리핀의 그 풍부한 자원 개발, 이쪽 중요성을 보여주는 거고요. 또 디지플러스 인터랙티브나 아얄라 코퍼레이션, 블룸베리 리조트 이런 기업들은 순위가 크게 올랐거든요.
네네.
이건 이제 디지털 전환이라든지 서비스 산업의 성장을 좀 보여주는 거죠. 그러니까 필리핀 경제가 기존의 대기업 그룹 중심 구조에 더해서 에너지, 인프라, 광업, 그리고 이제 디지털 서비스 같은 분야로 좀 다양해지고 있다. 뭐 이런 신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경제 구조가 좀 다각화되고 있다는 거군요.
네. 그리고 동남아 전체가 지금 글로벌 공급망에서 중요해지고 있잖아요. 이런 큰 흐름 속에서 필리핀 기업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면 여기 비즈니스 환경을 이해하는데 좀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겠죠?
네, 그렇군요.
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LRT-1 운행 차질로 본 필리핀 전력 문제부터 또 지프니 요금 인상 가능성, 그리고 동남아 오백 대 기업 리스트를 통해 본 필리핀 경제 동향까지 여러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
네, 오늘 이야기 나눈 뭐 교통, 물가, 또 에너지 문제, 기업들 움직임 이런 것들이 다 서로 연결되어 있거든요. 앞으로 여기 필리핀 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지 좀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요. 저희 유튜브 채널 필리핀 투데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
네, 부탁드립니다.
저희 다음 주에 더 알찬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.
네, 주말 잘 보내세요.